오늘 뭐 방송 보시면서 뭐 드라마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세 번째 얘기도 깜짝 놀랄 이야기입니다. 금은방 털이범들을 잡았는데 이 사람들이 위조 지폐 범이었습니다. <laughs> 네.
예, 지난 2일 오전에 이제 20대 2명이 절도를 했습니다.
네.
평택에 있는 금은방 절도를 했는데 결국 16시간 만에 부산에서 체포가 됐는데 추적한 경찰이 차량을 확인해 보니까 위조 지폐가 발견이 된 겁니다.
네.
수원에서 의류 가게를 하는 이 20대 사람을 또 수색을 해봤죠.
예.
그랬더니 거기에서도 소위 이조 지폐를 만드는 그런 기계도 발견하고 무려 1억 6,800만 원 상당의 위폐도 발견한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 절도범들이 위조 지폐까지 만들었다라 해가지고 체포해서 영장을 신청한 상황인데 지금 위폐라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유통이 될 우려가 있었다. 근데 현재까지는 이 사람들이 만든 위폐가 유통이 되지는 않은 걸로 이렇게 파악이 돼서 안도가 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20대들이 이제 본인들이 이제 하는 일도 있었고, 근데 금은방을 턴다는 그 사건 자체도 굉장히 좀 올드한 그 예전 <laughs> 사건 같은 느낌이 나는데 또 반면에 위조 지폐를 하는 것도 첨단 범죄로 보이는데 어쩔 수 없이 좀 어설펐나요?
네. 네.
이게 돈다발을 세다가 이거 가짜 아니 이렇게 발견이 됐다면서요?
네.
예.
사실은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수사 경험칙상 보면은 상당히 자기 나름대로는 치밀한 그런 계획을 세웠다라고 하는데 위폐라고 하는 부분은 수십 가지의 위폐 방지 모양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폐에 대해서는 또 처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금은방 절도도 하고 위조 집회를 했다, 일확천금의 꿈을 꿨었는데 결국은 체포가 됐지만 이 사람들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영의 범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범죄를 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경제 상황이 어렵고 뭐 살기 힘들고 취직이 어렵고 그런 상황 다 감안하더라도 죄를 짓고 살 수는 없겠죠. 희망을 가지고 좀 성실한 일을 찾아보도록 혹여라도 나쁜 생각 갖고 있는 젊은 층이 있으면 생각을 좀 달리 하셔야 되겠습니다. 백기종 전 강력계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